자, 오늘은 어, 특별히 그 지인의 그 댁에 놀러 왔는데, 그 뒤에가 산이에요. 그 뒤에가 산이어 가지고 거기를 좀 탐지를 하러 왔습니다. 그 지인 두 분은 그 과일을 깎아 갖고 오신다 그래서 <laughs> 과일 깎는 시간이 아깝더라고. 그래서 저는 미리 먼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금속 탐지에 상당히 그 관심을 보이고 있는 그 <clears throat> 사모님, 음, 형수님이 상당히 금속 탐지에 음, 관심을 갖고 계신데 엽전을 하나 드리기로 했어요. 음, 근데 되게 좋아하시네. 예. 아무튼 근데 올라오는 내내 지금 병뚜껑이 많, 많, 많아요. 어, 바, 이 돌 밑에 별, 병뚜껑? 아, 풀탭이네요. 풀탭. 유튜브에 나와도 돼요?
어.
예?
누구 나?
예.
나 좋아해요 그런 거. <laughs> 나도 올리고 해게. 거기 뭐 있다.
음.
이게 옛날에 뭐에 쓰는 거였는가?
재미있어요?
응. 나 되게 좋아해 이런 거. 맨날 와요. 밥 먹고 맨날 이런 데 다니게. 음, 센가? 금색깔은 안 난다. 그러니까. 또 나와요.
오!
오!
동전.
또 백 원!
얘 십 원.
어디 봐. 십 원이네. 응? 옛날 십 원? 오! 아이고.
여기 또 있나 보다.
돈 묻어줬었나 봐.
음.
우와! 이거 보물. 이거 보물이야.
예.
이 칠십구 년도 돈이야.
그거 가지고 계세요. 가지고 계, 아니, 가지고 계세요.
왜 가져? 아이, 나?
가, 예, 가지고 계세요.
일단 갖고 있어?
예.
백만 원 나오면 좋겠네. 이거는 쫓아다니지 말까봐 다 가지라니까 안 되겠다.
아니요, 아니에요. 우리도 하다 보면 나눠 가져요. 어, 또 있다, 여기. 응. 어, 또 있나 봐.
돈 묻어놨나 봐. 와, 진짜 옛날 십 원이야. 얘는 몇 년도 거야?
없나?
옛날에 돈,
예.
이게 칠십 년대 거야.
응. 어.
일단 주머니 다 넣을게요.
예. 응.
돈이다.
응, 어, 돈이다.
돈 갖다, 아니, 십 원짜리 뿐이 안 주냐, 엄마한테.
시, 일 치워볼래요? 나, 약초?
응?
괭이 좀 치워보세요, 잠깐만. 거기 많아요.
응?
거기 많다고.
돈이?
예, 거기 지금 발 있는데.
어디?
발 있는데.
여기? 여기 한 번 더 해봐요. 잘 찾는다. 나는 안 보인다.
이게, 보, 눈으로 찾는 게 아니라,
돈을 맨 엄마를 십 원만 줬냐. 백만 원 줬지. 어? 저거 뭐 있어? 돌?
나 되려. 여기 한번 디디dik 해봐요. 천구백칠십 년이면 오십 년 된 거야.
그죠. 잠깐, 그거 치워봐요, 그거.
오십오 년.
일어나 보세요, 잠깐만. 저 뒤로 가봐요. 소리로 찾는 거예요, 소리로. 예.
붙여주고 안 가고? 사십 원. 사십 원째야.
너무 재밌죠.
재밌어요. 딱 내 과야. 뭐든지 내 과야. 옷도 내 과야. 사실은 멋있어. 얼마짜리야? 몇 년도 거야 이건? 한국은행.
그때 내 여기 <laughs> 한 군데서 한 오륙십 개 찾은 적이 있어요. 십 원짜리를.
오, 한 오십 년짜리 돌아가신 거야. 응? 그죠? 그때 큰 돈이었겠지.
그건 모르는 거야.
큰 돈이었어.
아니, 그게 오십 년 전에 한 건지 요즘 한 건지, 뭐 요즘도 십 원짜리 뭐 그런 거 많잖아요.
아유, 묻어준 게 오십 년 됐겠지. 할머니. 이거는 되게 요새 돈이야. 아까 그건 천구백칠십 년이잖아요?
예.
요건 팔십육 년이 이렇게 꼭대기에 썼네. 우리나라 돈이 이렇게 꼭대기에 쓰는 적 없잖아.
아, 있어요?
있어요?
예.
꼭대기 썼어?
예.
삼십 원, 사십 원? 사십 원, 사십 원 주셨어.
여기는 없어. 그거 쳐보세요.
저쪽에 있어. 저쪽.
오! 야, 이거 옛날 동전이다.
몇 전이에요?
아, 오 원짜리네.
이거 먹고 가라. 힘들어. 걱정을 내가
야, 오 원짜리. 야.
오 원짜리 귀한 거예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동전이 나오니까 좋잖아요.
네, 돈 좋아해. 아, 옛날 돈도 좋아하네. 나 주지 마요.
예.
아,
야, 어떻게 이런 데 나오냐.
오 원도 있고 일 원도 있고 그랬었어 옛날에.
그죠?
가져가요, 가져가. 귀한 거잖아.
어.
여기 또 있겠지.
없어요. 오! 아, 십 원. 예.
재밌어.
아, 산에 와서 탐지도 하고, 야, 우리 형수님이 응? 과일이랑, 응? 이렇게 잘라와서 개 두 마리 데리고 탐지도 하고 아주 여유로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야, 근데 딸기가 맛있네요. 제일 맛있는 건. 그죠? 딸기. 탐지 후에 과일 하나. 어? 와, 좋습니다. 오늘 탐지한 소감이 어떠세요?
딸기 하나.
딸기. 응? <laughs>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 하시는 것 같아.
재밌어요. 사십 원도 주셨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